안녕하세요. 매일 시를 쓰는 김승호입니다. 오늘 아침도 이곳은 해가 태양이 아주 눈부실 정도로 빛나고 있습니다. 오늘 하루도 이렇게 아침을 열어갑니다. 여러분 아침 식사 하셨나요? 예, <laughs> 저도 잘 먹었습니다. 글쎄 뭐 이제 그 뭐 김밥도 있고 하니까 <laughs> 저야 뭐 한국식을 좋아하다 보니까 제대로 이곳 음식은 좀 안 맞는 것 같기도 하고요. 잘 이렇게 하여튼 잘 먹었습니다. 찐계란도 있고, 예, 후라이도 있고. <laughs> 아무튼 오늘 하루 또 일정이 제가 알기로는 체키 해변이라고? 제키 해변인가? 그래도 뭐 세계 6대 해변으로 쳐주는 그렇게 굉장히 넓은 그런 해변이라고 하더라고요. 거기를 오늘 가서 수영을 좀 물놀이를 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하여튼 뭐 바론인가? 뭐 하여튼 여러 가지 몇몇 군데 또 오늘 일정을 소화하도록 하겠습니다. 새롭게 어떤 이제 시차 적응이라고 하죠. 조금씩 시간이 2시간 정도 이곳이 늦는 관계로, 그러니까 한국 시간하고 2시간 차이가 텀이 나니까 아침에 시를 제가 시창작 토크도 제대로 시간을 맞춰서 못 올리고, 어제 한 2만 보 이상 걸었거든요. 그래 아주 강훈련, <laughs> 강행군이어 갖고, 그리고 하여튼 고단한 그 어떤 부분들을 풀고 나니까는 그래도 또 개운한 하루, 새로운 하루가 열립니다. 일상이 항상 행복하고 즐거운 그러한 나날 되시기를 기도합니다. 오늘 4월 23일이죠. 네, 23일. 수요일. 하여튼 여러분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항상 여러분의 응원과 격려에 힘을 많이 얻고 있습니다. 항상 시창작 토크는 아무래도 이곳 인터넷 사정이나 여러 가지 상황 때문에 또 제가 와보니까는 이 제대로 이 그저 메일이나 뭐 이런 부분도 활용할 수 있는 입장이 못 되어서 여러 가지 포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또 로밍도 전화기 한 대 제가 인터뷰 폰을 로밍을 하려고 그러니까 또 그 비용도 만만치 않은 것 같고, 그래서 그냥 이렇게 제 폰으로 직접 인사드리는 것 외에는 생략하고 제가 한국에 돌아와서 더 자세한 내용으로 이곳의 어떠한 삶의 행태 같은 것, 또 이곳의 문화, 이곳의 역사, 뭐 이런 부분들, 제가 제 경험담에 대해서 뭐 이야기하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행복하십시오. 감사합니다. 다선 김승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